안녕하세요. 현재 3천여 명의 가족분들이 함께하고 있기 때문에 스포츠 모든 경기 종목을 다루고 있는 베테랑 베터라스입니다. 하루도 빠지지 않고 많은 경기들의 조합픽을 무료로 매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참여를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확인 후 문의 주시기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제 기분이 좋습니다. 저는 스포츠토토 및 동행복권 파워볼 정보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모든 정보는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부담 갖지 마시고 문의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프리뷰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2022 카타르 월드컵 유럽 예선 A조 조별 예선 경기 포르투갈 vs 세르비아 분석입니다. 현재 A조 1위는 승점 17점 포르투갈이며 2위는 승점 17점 세르비아입니다. 조별 예선에서 1위를 차지해야 월드컵 본선 진출권을 거머쥘 수 있으며 2위를 차지하면 각 조의 2위 팀과 유럽 네이션스리그 상위 2개 팀으로 총 12개의 팀이 3장의 월드컵 진출권을 놓고 플레이오프라는 경쟁을 치르게 됩니다. 포르투갈의 피파 랭킹은 8위, 세르비아의 피파 랭킹은 25위입니다. 포르투갈 vs 세르비아 최근 6번의 맞대결을 보면 포르투갈이 3승 3무로 세르비아를 상대로 단 한 번도 패배하지 않았습니다. 가장 최근 경기인 월드컵 예선 경기에서는 세르비아 원정에서 2-2로 비겼습니다. 포르투갈의 최근 6경기 성적은 5승 1무로 매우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1위를 더욱 확고하게 결정지을 수 있는 아일랜드와의 경기에서는 0-0 무승부를 기록하며 다소 아쉬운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세르비아의 최근 6경기 성적은 5승 1무로 3연승을 달리고 있습니다. 포르투갈은 아일랜드와의 경기에서 중앙 수비수 페페가 퇴장을 당하는 바람에 다가오는 포르투갈 vs 세르비아 경기에 출전할 수 없습니다. 페페의 공백을 채울 선수는 다닐로 페레이라, 조세 폰테를 꼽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베르나르도 실바 선수는 근육 부상으로 경기에 나설 확률은 미미하지만 세르비아와의 경기를 앞두고 나설 수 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의 좌측 수비수인 누누 멘데스는 출전 정지가 풀리게 됩니다. 그래서 세르비아와의 경기에 출전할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라파와 주앙 파리오, 히카르도 페레이라, 곤살로 이나시오 선수는 부상으로 경기에 나서지 못합니다. 포르투갈의 핵심 선수인 루벤 디아스, 주앙 칸셀루, 디오구 조타는 아일랜드와의 경기에 나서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다가오는 세르비아와의 경기에서 무조건 승리하기 위한 의지가 매우 강합니다. 아일랜드전에 출전하지 않은 이 세 선수들은 세르비아전에 출전할 것으로 보입니다. 세르비아는 카타르와의 친선 경기에서 4-0 압승을 가져갔습니다. 하지만 현재 마티아 나스타스틱과 마르코 페트코비치, 필립 두리치치, 다르코 라조비치는 부상으로 인하여 경기에 출전하지 못합니다. 두리치치, 라조비치 선수는 우측 윙백입니다.
현재 세르비아는 우측 윙백의 공백을 해결하기 위한 방안을 고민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세르비아는 카타르와의 친선 경기에서 4-0 대승을 가져갔습니다. 하지만 밀린코비치 사비치와 두산 타티치, 두산 블라호비치 선수들을 선발에서 제외했습니다. 세르비아 또한 다가오는 포르투갈과의 경기 중요성을 인지한 것이기도 합니다. 교체로 투입된 블라호비치는 8분 만에 득점을 기록하면서 1골 1어시스트를 기록했습니다. 사비치 또한 후반만 뛰었음에도 불구하고 팀의 쐐기골을 기록하면서 경기를 바꿀 수 있는 능력을 충분히 입증하였습니다. 포르투갈이 아일랜드전에서 보여준 경기력은 다소 실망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위선을 지키고 있는 선수들의 기량을 놓고 보면 다가오는 세르비아전에서도 좋은 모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가장 대표적으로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와 브루노 페르난데스는 같은 소속팀인 맨체스터 유나이티드에서 발을 맞추고 있습니다. 두 선수의 호흡이 세르비아전에서 잘 나타난다면 충분히 골을 뽑아낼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포르투갈은 공격뿐만 아니라 수비에서도 매우 든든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에서 발을 맞추고 있는 디아스와 주앙 칸셀루를 중심으로 하여 단단한 수비 라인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주앙 무티뉴라는 노련한 선수는 팀의 중앙과 후방전 지역을 커버하면서 상대팀이 공을 운반하는 것을 어렵게 만들 수 있습니다. 세르비아는 포르투갈과 승점이 동일하지만 전력만 놓고 보면 한참 부족합니다. 세르비아의 선수단 몸값은 포르투갈의 50% 수준입니다. 그리고 역대 전적은 3무 3패로 단 한 번도 승리한 경험이 없습니다. 세르비아는 4-4-2 전술이나 4-2-3-2를 통하여 라인의 안정성을 꾀하는 팀입니다. 그러나 개인 전술을 통하여 돌파를 만들어내는 축구에는 매우 부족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르비아는 무조건 승리를 가져가야 하는 상황이기 때문에 라인을 내려서 포르투갈의 공격을 막는 방식으로 축구를 하면 안 됩니다. 현재 세르비아에서 기대를 받고 있는 선수는 두산 블라호비치 선수입니다. 이 선수는 손흥민 선수가 활약하고 있는 토트넘 홋스퍼와 연결되고 있습니다. 제2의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 선수입니다. 그리고 미트로비치 선수 또한 잉글랜드 챔피언십에서 20골로 득점 1위를 달리고 있습니다. 특히 카타르전에서 이 두 선수를 카타르전에서 제외시키면서 이 두 선수에 대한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세르비아에는 레알 마드리드에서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는 루카 요비치도 자리하고 있습니다. 이외에도 이번 시즌 아약스를 이끌고 있는 두산 타디치 또한 부상에서 회복되면서 다가오는 경기에 나설 수 있습니다. 포르투갈은 포르투갈 vs 세르비아 경기를 대비하기 위해 주앙 칸셀루와 베르나르두 실바와 같은 핵심 선수들을 아일랜드전에서 제외시켰습니다. 호날두 선수는 측면에서 기회를 만드는 공격수지만 칸셀루가 포르투갈에 끼치는 영향은 매우 큽니다.
특히 브루노 페르난데스와 베르나르드 실바 그리고 칸셀루의 조합이 제대로 이루어진다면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에게 득점 기회는 자연스럽게 만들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나 포르투갈 대표팀은 칸셀루를 제외한 나머지의 선수들이 클럽에서 보여주던 경기력을 드러내지 못한다는 점입니다. 프리미어 리그 최고의 수비수인 루벤 디아스 또한 맨체스터 시티에서 보여주지 않았던 실수를 국가대표팀에서 종종 노출하고 있습니다. 포르투갈은 점유율을 중심으로 경기를 만들어 나가고 측면 크로스를 호날두가 해결하는 단조로운 스타일로 축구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때로는 안드레 실바를 최전방에 넣고 뒷공간을 노리는 다양한 패턴으로 축구를 하고 있습니다. 세르비아는 저돌적인 침투를 통하여 크로스를 통해 머리로 마무리를 짓는 성격으로 공격을 합니다. 점유율을 유지하기보다 다이렉트 방식의 축구로 효율적인 공격을 추구하는 팀입니다. 세르비아는 페페가 빠져있는 빈 공간과 칸셀루의 적극적인 공격 가담으로 인하여 발생하는 빈 공간을 노려야 합니다. 포르투갈은 측면 공격을 적극적으로 하는 팀이기에 측면 뒷공간이 발생할 수밖에 없습니다. 세르비아의 측면 공격에 따라 포르투갈 vs 세르비아 결과가 달라질 수 있습니다. 포르투갈은 세르비아보다 전력상 우위에 있으며 그리고 비겨도 1위를 유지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스포츠의 정답은 없습니다. 하지만 분석을 한다면 적중할 확률이 1%라도 더해지는 건 사실입니다. 이제 전문가와 함께 하시기 바랍니다. 스포츠 정보는 오직 라스TV. 많은 분들이 저를 찾아주시는 이유는 두 눈으로 보시고 직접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